그 문제 채점을 좀 해봅시다. 몇 페이지부터 채점해야 되냐면은 14페이지부터 채점을 해야 되겠죠? 우리 14페이지에 베이직 트레이닝 그 1번 빈칸 문장과 선택지를 읽고 오답 후보를 골라라 이렇게 나왔는데, 오답 후보 뭐야 이게? 1번에 오답 후보, 2번 4번, 2번 4번을 골라라. 2번 4번. 그 다음에 2번은 위 단서를 읽고 빈칸에 적절한 말을 골라라. 정답은 3번. 이렇게 푸는 거. 오답 후보 고르는 거는 좀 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오답 후보. 아, 오답 후보. 일단 이것도 뭐 문제에 나왔으니까. 그 다음 3번에 오답 후보를 골라라. 2번, 4번. 이거 뭐야? 답이 왜 똑같아? 2번, 4번. 그 다음 4번에 이 단서를 읽고 빈칸에 들어갈 만한 적절한 거를 선택 중에 골라라. 4번은 1번. 1번. Take a risk. 1번. 그 다음 5번에 오답 후보를 골라라. 이건 문제가 오답 후보를 고르는 거는 좀 별론 것 같은데. 아니, 오답 후보를 사실 고를 필요가 없는데. 어쨌든 1, 2, 4, 5 다 오답 후보. 그 정답이 빼고 다 오답 후보지 뭐야. 이 문제가 좀 이상해. 왜냐면은 <laughs> 야, 정답 빼고 나머지 다 오답 후보 아니야? 오답 후보는 뭐야 문제가. 오답 후보 문제 풀지 마. 이거 오답 후보를 골라라. 이거는 좀 이상한 것 같아. 정답 빼고 다 오답 후보지 뭐야. 예, 이 6번만 풀읍시다. 6번만. 빈칸에 적절한 거 골라라. 그러니까 이제 3번이 답이겠지. 그럼 3번 빼고는 다 오답 후보인데 뭐야. 오답 후보 문제는 안 풀어도 될 것 같아. 이 더 헷갈리기만 해. 오답 후보라는 거는 왜 나오는 거야? 18페이지로 가서 1번. This가 문맥상 가리키는 내용으로 알맞은 걸 찾아라. 이건 풀었지. 이거는 1번.
그 다음 2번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것을 위 선택지 중에 골라라. 이거는 2번은 1번 deciding not to buy it. 1번. 그 다음 3번에 these things가 대신하는 부분을 찾아서 밑줄을 그어라. 찾아서 밑줄 그으래. 찾아서. 이거 뭐야? 어디다 밑줄 치냐면은 첫 번째 줄에 factors such as good health, consumer goods, plans and so on. 이게 이제 these things가 되는 거지. 앞에. 그 다음 4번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적절한 거는 4번이 됩니다. 4번. All of these depend on other people. 모든 것들이 의존한다. 다른 사람들. Depend on은 의존하다라고 해석해도 되고 달려있다라고 해석해도 되고. 5번에 the latter가 문맥상 가리키는 것은 정답 2번. 2번. 그 활동을 포기한 것 거고. 6번에 빈칸에 들어갈 것 골라라. 이거는 4번 to examine the reasons for this failure. 여기 들어갑니다. 이렇게 문제 풀어오면 된 거고 실전 적용 문제 오늘 나랑 했고 그 다음에 숙제로 이제 그 28페이지에 짧은 거 이런 거 1번 같은 거 어? 이런 거 그다음에 4번 같은 거 이런 거 숙제하면 되고 3번은 나랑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3번은 이렇게 해볼게요. 아, 우리 In other words도 굉장히 결정적인 이제 답의 단서가 되잖아요. In other words. 얘랑 같은 뜻은 누가 있어요? In other words랑 같은 거. That is. That is는 원래는 that is to say였는데 이 that is to say에서 to say를 생략하고 that is만 쓰기도 합니다. 아니면은 namely 이런 표현들은 다 뜻이 즉 다시 말해서, 즉 다시 말해서. 그러니까 이때 이 앞에 있는 A와 뒤에 있는 B의 관계는 완전히 같은 얘기가 나겠죠. 완전히 동격이 된다.
그러면은 여기 빈칸 들어있으면 다음 문장 보면 되고 B에 빈칸 들어있으면 앞 문장 보면 되는 문제죠. 그러니까 for example이랑은 조금 달라. 왜냐면 for example은 어쨌든 상위와 하위가 나눠져 있잖아. 얘는 완전 똑같은 얘기. 그러면 앞에를 보면은 어디 보냐? Even our cosmetics. 여기를 이제 보면 되겠지. 맨 마지막 문장 그 in other words 앞에 있는 겠지. 즉 다시 말해서 앞에 even our cosmetics, 심지어 우리의 cosmetics가 화장품들이거든. 우리의 화장품들과 그리고 padded clothing. 이 padded라는 거는 패드가 달린 이란 뜻이거든. 패드가 달린. 그러니까 패드가 달린 게 뭐냐면은 아니다. 패드의 뜻을 하나 더 적어놔. 패드가 채우다라는 뜻이 있어. 채우다. 패드의 뜻 하나 더 적어놔. 채우다. 그럼 padded는 PP니까 채워진 이렇게 해도 돼. 채워진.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네 이불에 깃털 태우듯이 우리 패딩에도 오리털이 채워져 있고 솜이 채워져 있잖아. 그러니까 이 padded가 채워진이라는 뜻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의 화장품들과 그리고 이 패딩 옷들, 채워진 옷들은 are forms, 형태들입니다. 뭐의 형태들이냐면은 deception. 우리 deceive라는 동사가 속이다라는 뜻이거든. deceive가. 그럼 deception은 명사니까 속임수가 되겠지. 속임수의 형태들입니다. 그러니까 화장품들 있지. 다 속임수야. 채워진 옷들 있지. 속임수라고. 즉, for us humans, 우리 인간을 위해서 lying, 거짓말이라는 것은 빈칸이다. 이거는 앞에만 문장, 앞문장만 읽어서는 좀 어렵네. 이거는 그 한 두 문장 더 읽어야 돼. 앞에, 앞에. lying부터 보자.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줄에, 밑에서 네 번째 줄에 lying부터 보자. lying부터. 거짓말하는 것은 can be a way, 방법이 될 수가 있대. 어떤 방법이 될 수 있냐면 to avoid에 to 동그라미 치고 way를 꾸민다. 피하는 방법이 될 수 있대. 거짓말은 어? 피하는 방법이 될 수 있대. Giving a lengthy explanation이라는데 여기서 give랑 explanation을 밑줄 쳐. give, explanation. 자, give explanation은 무슨 뜻이냐면 설명을 주다라고 해석하지 말고 설명하다라고 해석하면 돼. 설명하는 걸 피하는 방법이다. 근데 중간에 lengthy라는 형용사가 나왔잖아. lengthy는 긴이라는 뜻이거든. 긴 설명하는 걸 피하는 방법이다.
됐냐? 콤마에다가 동격. 즉이라고 적어놔. 즉, 콤마에다 동격 표시하고 즉 attempt 시도가 될 수 있대. 그러면은 attempt랑 뭐랑 동격인지 한번 찾아봐라. attempt랑 뭐랑 동격이야? attempt랑 way랑 동격이지. way, a way. 긴 설명을 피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 즉 attempt 시도가 될 수 있다. 어떤 시도? To avoid to가 또 attempt를 꾸며주지. 피하는 시도가 될 수 있대. Punishment. 뭐를? 처벌을. 처벌을 피하는 시도가 될 수 있대. 거짓말이. 그럼 여기서 거짓말은 어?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좋다는 거지. 거짓말이라는 거는 길게 설명하는 거를 피하는 방법이고 처벌을 피하는 방법이니까 좋은 거라고 설명하는 거잖아, 작가는. 또는 it. 그럼 it이 누구야? Lying이야, lying, lying. 거짓말은 can be used, 사용될 수도 있대. Can be used 동사 수동태니까 사용될 수 있대. To be polite. 뭐가 되기 위해서? Polite. 예의 바른, 정중한이라는 뜻이야. 예의 바르게 하기 위해서 사용될 수도 있대. 아, 그럼 거짓말이라는 게 좋은 거네. 야, 거짓말하면은 네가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어지지. 거짓말하면 처벌도 피하게 되지. 거짓말하면은 또 뭐도 좋냐면은 예의도 바른 사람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런 화장품들, 너네 화장품 여자들이 바르면은 예를 들면 여자들이 화장품을 발랐어. 어떻게 돼? 이뻐지지. 거짓말이라는 거야. 아니, 맞거든. 화장을 싹 지면은 얼굴이 달라져요. 화장품? 이거 속임수가 될 수 있다는 거고. Padded clothing. 자, 만약에 어좁이 남자가 있어. 어깨가 좁은 남자. 어? 근데 padded clothing, 어깨 뽕이 채워진 옷을 딱 입잖아. 그럼 어떻게 보여? 어깨가 넓어 보이지. 엉덩이 뽕도 있어. 또 여자들 뭐 이렇게 중요 부위 부풀리게 하는 효과 있는 옷도 있어. 이런 거 다 속임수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해서 for us humans, 인간에게 있어서 거짓말은 빈칸이다. 그럼 좋다는 거야, 나쁘다는 거야? 좋다는 거지. 자, 1번. Seed of bigger faults. 더 큰 잘못의 씨앗이다. 더 큰 잘못의 씨앗. 야, 그럼 잘못의 씨앗이란 거 안 좋은 얘기잖아. 지워야겠지. 2번. 거짓말은 a tool, 도구가. 도구다. 무슨 도구? Social relationship. 사회 관계를 위한 도구다. 어, 맞아. 왜? 설명을 길게 하는 것도 피하지고 처벌 받는 것도 피하고 또 예의 바르게 되기 위해서도 거짓말이 사용되니까 사회관계를 위해서 사용되는 도구 맞아. 세 번째, 거짓말은 습관이래.
That is quite addictive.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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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te 매우 addictive, 중독적인 습관이다. 거짓말이란 중독적 습관이다. 지금 거짓말 좋다는 얘기하고 있는 건데? 거짓말은 화장품처럼 필수적인 거짓말이라고, 속임수라고. 네 번째, effective way. 여기까지 좋아. 거짓말은 효과적인 방법이래. 근데 어떤 방법이냐면 to scold kids. Scold란 동사가 꾸짖다, 비난하다, 혼내다, 야단치다잖아. 애들을 혼내는 좋은 방법이다? 아니, 이런 얘기는 없었어. 네 번째, 거짓말은 result, 결과다. 무슨 결과냐면 wanting to good look, 좋아 보이고 싶은 결과다. 좀 뭔가 좋아 보이고 싶은 결과다. 아니, 거짓말은 좋아 보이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긴 설명을 피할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럴 때 사회관계를 위해서 쓰는 거고, 두 번째, 살다 보면은 뭔가 예의 바른 척을 해야 될 때도 있어. 내가 이 사람이 진짜 싫은데 싫다고 야 싫어 이럴 순 없잖아. 그러니까 거짓말해서 아 그래요, 잘 어울리시네요 할 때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사회관계 필수적인 도구라는 2번만이 답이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페이지를 또 넘겨서, 야, 근데 또 이렇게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이거 짧은 거 하나만 더 풀자. 지금 in other words 문제 풀었으니까 1번 있잖아. 1번. 1번에 in other words 문제 한번 더 풀어보자. In other words 앞문장을 볼게요. 어디부터 보냐면 the photographer부터 봐야겠지. 봤지? 사진사는 should try, 노력해야 한다. To explore 목적어 1번, 탐험하려고, 연구하려고. Explore는 탐험하다, 연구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And 그리고 understand의 목적어 2번. To understand인데 to는 생략이지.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Those things, 그런 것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연구하려고 노력해야 된대. Rather than 세모치고 뭐 하기보다는 look for, 찾기보다는, 뭘 찾기보다는 something special, 뭔가 특별한 걸 찾기보다는 those things, 그런 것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그런 것들을 찾으려고 해야 된대. 그런 것들. 근데 여기서 those things를 밑줄 쳐본다. Those things. 그러면 those things가 뭔지 모르니까 이건 어쩔 수 없이 those things를 알기 위해서는 앞을 또 봐야 돼. 그러니까 이건 뭐 앞에 다 봐야 되겠지. 자, photographer's resource, 사진사의 자원은, 원천은 could be 동사 될 수 있습니다. People, 사람들이. 또 every aspect of their life, 사람들의 삶의 모든 측면이 될 수 있대. 아, 그럼 여기서 those things가 말하는 건 바로 사람들과 모든 사람들의 측면들을 말하는 거네. 땡땡하고 보충 설명까지 나왔네. 사람들의 환경, 사람들의 습관, 또 그 사람들의 가족들, 이런 것들을 이해하려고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연구하려고 해야 된대. 특별한 거 찾기보다는.
그래서 우리 답을 찾으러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서 he should aim, 그는 목표해야 합니다. To find out, 찾으려고. 뭘 찾으려고? 그럼 앞에 나온 것처럼 사람들, 사람들에 관한 모든 측면들, 사람들의 가족들, 사람들의 습관들, 사람들의 환경들 이런 거 나오면 되겠지. 자, <clears throat> 1번을 보면은 the basic use, 카메라의 기본적인 용도를 찾아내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다음 두 번째, what is happening around him? 그의 주변에서 발생하는 것을 찾으려고 노력해야 한다. 야, 사람들, 사람들의 습관, 사람들의 환경, 사람들의 가족, 이게 다 뭐야? 일상에서 일어나는 것들이잖아. 2번 될 수 있겠지. 자, 다음 세 번째, the ways to learn, 배우는 방법들, from failure, 실패로부터 배우는 거. 아, 말이 안 되고. 네 번째, where to get, 어디에서 얻어야 할지. Extraordinary stories에서 extraordinary는 야, ordinary가 일반적인 보통이라는 뜻이니까 extraordinary는 특별한, 뛰어난, 비범한, 이상한 이런 뜻이잖아. 특별한 이야기 안 되겠죠. 가족 같은 거 찾으라는 거니까. 5번에 special meanings 안 되겠지. 특별한 거 찾기보다는 주변에서 발생하는 일. What is happening around him? 정답은 2번이 돼야겠지. 네, 해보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9번까지 했지? 29번? 아, 29페이지. 야, 이 책은 그래도 할만해?
네.
도움이 되는 것 같지? 저번에 배웠던 거 아예 뭔 소리인지도 모르고 짜증만 나고 단어도 뭔 뜻인지 모르고 그거 하면 안 돼.
네. 네.
그거 너무 높은 거라서. 파이팅하고.
네.
너 왜 그래?
뭐가요?
어? 집에 가니까 지금 벌써 기분이 좋아진 것 같다?
아, 아니요.
그거 아니지. 남아서 그거 할 거 하고 가. 어. 야, 호선아. 모의고사 좀 잘 좀 봐봐. 어.